정말 박프로였을까? 네 아내를 죽인 게? 네 아내를 죽인 게 누굴까? 아이까지 있던 네 아내를 처참하게 살해한 박프로? 아니면 이 년 넘게 네 아내 정신을 갉아먹던 백두기획건설. 얼마나 힘들었겠어. 남편이 목숨 걸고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가 모은 그 전 재산. 그걸 하루아침에 날려버렸잖아. 그게 끝일까? 음, 놀랄 거 없어. 너도 이미 가지고 있는 힘이니까. 너도 이미 느끼고 있었잖아. 저런 인간 따위는 널 막을 수 없다는 걸. 너에게 진실을 알려주려고 온 사람? 가엾게도 마주석, 넌 아직 진실의 끝에, 아니, 그 근처에도 가지 못했어. 멋있었어, 마주석.